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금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<coughs> 네, 목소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입마름 비슷하게 마른 기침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상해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이거 왜 안 바뀌지? 아, 또 없어지네. 자, 이, 이 파워포인트는 제가 못 고칠 것 같아요. 이게 이 페이지만 그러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요. 좀 그렇고, 신금이라고 하는 건 일단 깔끔한 이미지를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회색 빛깔이 나오게 색깔이 있게끔 이렇게 썼는데 아예 깔끔하게 그냥, 그러니까 왜 깔끔한 이미지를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냐. 경금하고 다르게 신금은 이미 가공이 된 보석 혹은 귀금속 혹은 가공이 안 되더라도 당장 상품성이 있는 그런 보석들 있죠. 무슨 뭐 사파이어, 루비 뭐 이런 이런 것들, 그런 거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잘 다듬어진 다이아몬드 뭐 이런 이런 거의 느낌으로 보면 가장 이해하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신금도 하면은 뭐 매우 신자 이렇게 썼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일단 준비된 자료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신금이라고 하는 거는 다이아몬드나 사파이어, 진주 등의 보석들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예전에 만든 영상에서는 삼명통인가 뭐 어디서 봤다고 그러면서 제가 음, 꿩엔가 비유를 했을 거예요. 경금은 매로 비유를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 경금하고 신금하고 둘이 붙어 있으면 뭐 신금이 뭐라 그러더라, 매가 사냥하기 전에 죽기 전에 한 방 빵 치는데 그게 겁나 아프다라고 얘기를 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, 아무튼 그런 설명에 나온 것처럼 신금이라고 하는 성향도 약간은 좀 날카롭고 상당히 뭐라 그럴까, 제가 느끼기에 표면적으로는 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다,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어, 예민하고 섬세하고 정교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제가 써놨는데, 그 밑에 보시면 보석 세공할 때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써놨어요. 보석 세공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깨, 깨, 깨끗, 깨끗은 뭐야 또 깨끗한 이미지. 네. 요즘에는 좀 맞춤법도 모르겠더라고요. 맞춤법도 좀 바뀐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원래 맞춤법을 이 정도로 심각하게 몰랐었나, 틀린 것들이 상당히 많, 많다라는 거, 뭐 그 정도 양해하고 그냥 봐주세요. 맞춤법 그런 게 아니니까. 자, 깨끗한 이미지에 섬세하고 예민 정교하다는 말이 이해가 간다는 거. 보석 세공할 때 우리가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 다이아몬드 가공한다랄지 보석들을 가공할 때 막 그 무슨 다큐 프로 보면은 상당히 막 돋보기 같은 거, 그 현미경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것들을 쓰고 뭔가 세공을 하고 뭐 계속 물을 조금씩 막 흘려주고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다. 그러니까 물로 씻겨주는 걸 상당히 좋아한다 라고 하는 거. 그러니까 뭐 그런 이미지들 저런 이미지들 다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도 휙휙 뭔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, 음, 이 내용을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민, 섬세 예민 요거 이미 써졌기 때문에 이렇게 예의가 바르다라는 거, 보석이나 주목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, 그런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반짝반짝이어야 되는 것들이잖아요. 그 반짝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가 금은방 같은 데 가보면 보석에 비추는 조명이 있어야지 반짝거리죠. 그래서 뭐 겨울 태생에 뭐 신금하고 여름 태생의 신금만 썼는데, 여름 태생의 신금 같은 경우는 그 말하는 게 달구어진 그 혀가 뭐 달구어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말이 상당히 날카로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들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라라는 식으로 이렇게 써져 있었던 것 같고요. 겨울 태생 같은 경우는 병화가 좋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병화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햇빛이라고 하는 게 어, 그러니까 신금은 가공이 된 귀금속 이런 것들이다 보니 열에 약하겠죠. 상당히 열에 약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태양 뭐 안에 던지는 거는 다 녹아버리겠지만 태양의 빛, 그러니까 조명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따뜻하게 온기를 주는 이런 형태의 병화가 있으면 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보석 가공할 때 씻겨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신금 같은 경우는 보면은 먼지가 묻는 걸 당연히 싫어하겠죠. 보석 같은 경우. 그래서 그 기토가 달라붙는 걸 좀 뭐 싫어한다 이런 요런 내용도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써야 되겠다. 기, 기토는 먼지여서 멀리하고 싫어한다라고 해야 되나? 멀리하고 이렇게 표현할게요. 그다음에 임수는 임수는 어, 씻겨주, 씻겨줘서 어, 가까이 좋아함 요렇게 요렇게 할게요. 그리고 병화는 조명, 조명이라고 이렇게 딱 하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가 좀 부담스러운 게 정화 같은 경우 열, 그러니까 용광로의 그런 느낌, 열, 열의 느낌 이런 것들은 녹아버리기 때문에 별로 좀 부담스럽겠죠. 그래서 이런 캐릭터의 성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좀 어떤 캐릭터는 가까이고 어떤 캐릭터랑은 좀 궁합이 안 맞고 이런 느낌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사람 사이의 성향이라고나 해야 될까요?
그러니까 어떤 사람들하고의 그 가치관이 맞냐 안 맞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되죠. 잠깐, C자가 요 C자면 아, 이 느낌이 완전 이상하구나. 자, 그래요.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 좋은 직업 분야 같은 거, 설계, 뭐 예민, 그러니까 정교하게 하는 그런 것들, 설계나 할지 뭔가 기획한다 할지, 그리고 건축가도 뭐 보면은 그 캐드나 뭐 그런 걸로 그리는 거 보면 장난 아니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정교하고 이렇게, 그리고 과학자 이런 것들, 치과 의사 뭐 이렇게 윙 뭐 해갖고 하는 거. 그리고 아 맞다, 신금 같은 경우는 계수를 그렇게 반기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중에 하나가 계수는 하늘에 되는 빗물을 생각해 보면 되고, 임수는 뭐 원래 바닷물, 큰 물 뭐 이렇게 인데, 임수는 뭐 씻겨주는 그런 큰 물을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계수는 그 녹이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물이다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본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인지 아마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부분들이 우리가 신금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었고요. 신금은 기본적으로 제가 경험하기로는 좀 날카롭고 까칠한 이미지들이 많아요. 그리고 약간 자기 주도, 그러니까 이 부분들, 주목을 받고 싶어 한다라는 이 부분들이 자기 주도적인 성향이 나타나 보일 수도 있다. 뭐 그래서 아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날카로울 수- 날카로워 보일 수도 있고 까칠해 보일 수도 있는, 그러니까 신, 신금을 굳이 얘기를 하면 그 칼날 그런 느낌이거든요. 경금은 뭐 도끼 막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, 혹은 뭐 해머 뭐 이런 느낌인데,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냥 평범하게 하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날카로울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, 혹은 뭐 이 주목받고 싶어하는 이런 부분들이 자기가 꼭 주도를 하고 싶은 이런 모습들로 보여줄 수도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자존심 싸움 이런 것과도 연관되어서 보여줄 수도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꼭 발현이 될 거야라는 것도 아니고, 신금의 그냥 기본적인 성향에 대해서 저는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요약 정리, 요약 정리 이렇게 뭐 저도 그러니까 찾아보고 요약 정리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목소리가 조금은 괜찮은 상태에서 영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상태가 좀 물을 덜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콱콱콱콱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에요. 거, 체력, 아, 컨디션도 약간 좀 그런 느낌이고요. 아무튼간 <coughs> 영상 보느라 어, 고생 많으셨고요. 그러니까 함께 공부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봐주셔서 감사하고, 댓글 좋게 이렇게 써주신 분들, 응원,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. 항상 돌아다니면서 그 선업을 딴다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구업이라는 말이 있는데, 말로 남에게 뭔가 그 업을 쌓는 이게 나쁜 쪽보다는 좋은 쪽으로 뭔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